우리나라 올해 경제성장률이 일 점 팔 퍼센트로 전망되면서 경북 지역 경제 역시 순탄치 않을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해 경상북도는 올해 어떤 대책을 마련했을까요? 이도은 기자입니다.
정부가 밝힌 올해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일 점 팔 퍼센트. 지난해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데다 잠재 성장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저성장입니다. 중소기업이 대다수인 경북의 경제성장률 또한 이 퍼센트 이하로 전망됐습니다.
전기차의 글로벌 판매 증가율이 둔화되고 이차 전지 소재, 즉 이제 기타 정밀 화학 원료의 수출이 감소하게 되면 제조업 생산이 줄어들게 되고 지역 중소기업의 어려움은 또 이제 내수 심리 부진으로도 연결돼서.
지역 경제도 순탄치 않을 걸로 예상됨에 따라 경상북도는 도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특별 경영자금을 지원합니다. 지난해보다 백억여 원을 더 늘린 이백칠십칠억 원으로 대출금리를 인위적으로 낮춰주는 이 차 보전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중소기업은 대출한도 최대 삼억여 원의 대출이자 사 퍼센트를, 소상공인은 최대 삼천만 원의 삼 퍼센트의 이자 지원과 영 점 팔 퍼센트의 보증수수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은 시중에서 보통 오에서 육 퍼센트의 대출금리를 부담하고 있는데 최근에 물가도 높고, 어, 환율도 높고 하기 때문에 이게 여러 가지 기업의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에서, 어, 대출이자 사 퍼센트를 지원하면 일에서 이 퍼센트 저금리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청년 창업 판로 개척을 돕는 작업도 더 확대됩니다. 경북 청년 창업가 삼백여 명에게 라이브 커머스와 같은 온라인 기획전과 유명 백화점 입점 등을 도울 계획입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 정책도 이어집니다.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가운데 세대주가 질병을 앓거나 실직한 경우 십일만 원의 생계비를 최대 육 개월 동안 지원하고 의료비 삼백만 원을 최대 두 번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난방비를 일 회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하고 사 인 가구에는 월세 사십만 원도 부담해 줍니다. 아울러 가계 부담에 큰 몫을 차지하는 사교육비 절감을 위해 경북교육청은 교육발전 특구 지정으로 확보한 천백칠십억 원을 삼 년 동안 공교육 강화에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안동, 영주, 상주, 예천, 봉화 등 도내 열세 개 교육특구에 방과 후 프로그램을 무상 지원하고 지역 특성별 맞춤 교육도 지원합니다.
상주 같은 지역은 지역이 굉장히 넓은데 어, 통학버스가 없는 중고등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지자체 예산 받은 지자체에서 그 예산을 가지고 온스쿨 버스를 운영을 해서 아이들의 통학을 도와준다거나.
탄핵 정국과 고환율 등의 불확실성 확대로 내수 침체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민생 안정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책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도은입니다.